안녕하세요. 요즘 겨울 상품 정리 시즌인데요. 가게마다 세일하는 곳이 아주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수입 신발, 가방, 의류를 큰 폭으로 전 품목을 세일하는 상점이 있어서 남대문 수입상가 D동 다녀왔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아주 어려운 우리 소비자님들에게 마음에 꼭 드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놓고 예.
아, 예. <laughs> 아유, 다시 또 두 번째 뵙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감사하고요. 지금 이제 계절도 좀 세일 계절이고 이제 뭐 겨울 상품도 다 정리하는 그런 계절이라 전체 상품을 다 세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소개하는 상품들은 잘 나가는 상품 중에서도 특별히 이제 세일을 하는 상품들인데 사이즈가 다는 없어요. 그건 이제 손님들이 참고하셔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소개할게요.
아, 예.
예.
이게 뭐 신발들이 진짜 저번에도 한번 촬영했는데요. 신발들이 좀 개성 있고 세련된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전에는 3만 원, 3만 원 했던 거죠.
3만 원씩 팔았어요. 예.
근데 지금 2만 원.
예, 2만 원.
야, 이거 뭐 한 30% 이상 세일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아직 겨울이 지나려면 멀었잖아요. 그죠?
여름에도 신는 사람은 싫어요. 발 시린 사람들은.
여름에도 이런 거 신습니까?
그럼요. 발 저리고 시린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요.
아, 그렇죠.
예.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들.
예, 저는 신어요.
<laughs> 아, 음, 음,
진짜요. 왜냐면 집에서 발 시린 사람들 에어컨 바람이랑 그런 게 살만 통풍 있고 뭐 이런 사람들은 시리기 때문에 이런 거 신는 사람도 많아요.
음, 음, 음. 그럴 수 있게.
그리고 외국으로 선물도 많이 보내기 때문에.
선물도,
예. 그래서 여기 편하고 가볍다고 엄청 많이 아줌마들이 좋아해요.
음, 음, 그러니까,
아줌마들이 내가 볼 때는 이 사장님이 좋아서 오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블로니언. <laughs> 사장님이 아주 또 얘기를 잘 해주시는데요.
예.
요거는, 네.
아, 요것도 원래 정가는 5만 원씩 하던 건데 35,000원까지 드리고요.
네. 35,000원. 네.
예, 요건 봄 가을에 신으셔도 돼요.
봄, 가을에.
예.
충분하겠는데, 이건?
예, 근데 요것도 이제 사이즈가 좀 빠지니까 그건 감안하시고요.
사계절.
예.
근데 진짜 뭐 사계절 신어도, 겨울에는 뭐 양말을 좀 두툼하게 신고, 예.
사계절 신어 상관없어요.
근데 진짜 이게 디자인 잘한 것 같아.
예.
아주,
요거 예쁘지 않아요?
요거 끝나고 합시다.
네.
<laughs> 요거 장점은 또 뭐 있어요?
아니, 제가
요 신발에 대한.
뭐
디자인이 일단 세련되고요.
네.
<laughs> 예.
아, 디자인 세련되고.
예. 특별히 이제 계절 안 타는 거. 여름 빼놓고는 다 신을 수 있어요.
아, 여름 빼놓고.
예, 예, 예.
아, 하긴, 여름에. 아, 요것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요것도 지금 이제 35,000원까지 지금 세일하는 거고.
아, 요것도 5만원 하던 건가요?
예. 예, 이것도 5만 원 하던 거예요.
네.
예.
근데 여기 뭐 예술 작품들이 그 디자인이 돼 있어요. 옆에 보면 한번 이렇게 보면은, 예, 예, 디자인이 아주 그, 예, 예술적이에요. 35,000원.
예.
예, 좋습니다.
보세요. 예. 사이즈가 45, 50만 있어요. 네, 요 신발도 지금 2만 원까지 드리니까 보시고요. 요것도 3만 원씩 팔던 거고요.
야, 요건 아주 통통하니 너구리 같은 신발.
그리고 예,
<laughs> 예, 가볍네요.
가벼워요. 예, 신발도 괜찮고.
예, 상당히 운동화가 가벼워야 좋잖아요. 그죠? 가볍고, 야, 진짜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운동화인 것 같은데,
예.
예. 이건 뭐 캠퍼스화라고 하나요? 이거 어떻게?
그냥 통상적으로 그냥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편안하게.
운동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 우리가 보통 신는 운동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 운동화 개념. 네.
예.
요거는 어떻게 가격이 똑같은가요?
요것도 지금 세일해가지고 요것도 뭐 3만 원까지 드립니다.
3만원. 아, 전에는 얼마 했던 거죠?
예. 저는 38,000원까지 팔았어요.
38,000원.
예.
아, 요것도 같은 건가요?
요거는 25,000원까지 드리고요. 요것도 3만 원씩 팔던 거고, 요거는 25,000원 팔던 거 18,000원까지 드리고, 근데 15,000원까지 드릴게요.
25,000원이요? 네.
예. 예, 요거는 이제 정상 품목 잘 나가는 신발이라 요거는 따로 항상 똑같은 가격으로 팔고, 요것도 지금 이제 정리 품목이에요.
네. 네.
세일 품목으로 해서 요것도 25,000원, 3만 원씩 팔던 거 지금 15,000원 세일하니까 보시고요.
15,000원. 야, 그 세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laughs>
우리는 이제 원 도매집이라 직접 이제 물건을 갖다 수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안 하면 한정이 없어요.
아,
그래서 할 때는 과감하게 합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운동화들이 전부 얘네들이 수입품이네요?
거의 수입품이죠.
아, 예.
우리가 직접 수입하는 것도 있고, 예.
직접 수입하시고, 도매라면 이제 그 소매상한테도 또 넘겨주잖아요.
그렇죠.
소매 집에 가면 비싸겠는데, 이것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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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이런 신발들은 요건 또,
이런 것도 35,000원까지 드리고, 이거 45,000원씩 팔던 거고, 예, 예, 가죽입니다.
35,000원. 완전히 소가죽인 것 같은데, 이게? 가죽이죠?
예, 요것도 마찬가지.
네.
이렇게 드리면 되고, 45,000원인데 35,000원까지 드리고,
네. 네.
또, 그것도 괜찮네요.
요것도 예, 45,000원인데 35,000원까지 드립니다.
35,000원.
요건 이제 올 가죽이.
올가죽이.
예. 세무 소가죽, 세무 가죽.
소가죽인가요? 야, 진짜 뭐 디자인도 예쁘고 또 재질도 가죽이고 뭐 금상첨화인데 이거.
예. 예. 예.
이렇게 낮은 가격에 이런 거 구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요건 멋쟁이들이 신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이제 국산 이제 저기야, 예, 수제화들.
글쎄. 아, 국산. 아, 수제화네요. 85,000원.
예. 그다음에 요런 이제
옷, 의류, 예.
요거는 지금 이제 잠옷 세트인데, 예.
잠옷,
요거는 이제 10,000원씩 지금 세일하니까 이 상하 하의 두 벌이 이제 세트야.
디자인이
여러 가지니까 보시고
네. 이거는 좀 고품 유럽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게 아닌가요? 잠옷이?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짜투레기들 남은 것도 세일해서 지금 10,000원씩 드리니까 예.
예, 이런 거. 무조건 10,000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제 마우라들 다 지금 10,000원씩 균일가 지금 행사하고 있고,
그 디자인도 마우라? 요거는 소재가 뭔가요? 이건 10,000원.
여기 다 아크릴 혼방이에요.
아크릴 혼방.
예.
네. 아직은 추위가 안 가셨기 때문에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르고, <laughs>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저렴할 때 구입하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아, 예. 저 장갑 같은 경우는 5,000원씩 세일하니까 보시고.
장갑. 장갑 5,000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다 팔고 세일했어요.
다 팔리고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세일하는 이런 배낭 같은 거 지금 10,000원씩,
예. 한번 이렇게, 예, 한번 내놓고, 예.
이런 거는 이제 10,000원씩 세일하고요.
그거는 그냥 한 가지,
색깔 한 가지예요. 다 팔고 남은 거라 세일하는 거고.
예, 남은 거.
예. 그 다음에
그 수납 저기도 많은 것 같은데? 작고 앙증맞은데?
다 이렇게 됐고, 요것도 보시면 배기지 않게 이렇게 돼 있고, 수납도 잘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네. 뒤에도 있고.
예.
야, 막.
완전히 이런 것들은, 예.
예, 큰 것도 있네? 큰 건 15,000원. 예.
요것도 이제 색깔 한 가지만 남아서 지금 세일하는 거니까 보시고요.
네.
이렇게
이게.
뒤도 이렇게 해서 어깨건도 안 배기게 이렇게 돼 있고.
매바지
잠깐.
가볍다 되게.
소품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구매하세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보십시오.
좀 독특하네.
색깔이 너무 예쁘다.
괜찮다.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 가까이 보니까,
그냥 보는 거.
예, 한번 내놔가지고 한번, 예.
이런 것도 다 가죽 제품들 지금 세일해서 이렇게 나와요.
오, 이거 45,000원 가죽이고,
예. 이런 건 이제
예.
예.
어깨에다 멜 수 있고.
저 위에들 저것도 다 가죽 제품들 세일해서.
아, 전부 다 가죽이네요.
예.
45,000원.
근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이런 것들 몇 개 안 남아서도 지금 다 이제 정리하려고 세일하는 거니까 이렇게 눈여겨보시고요.
예. 여기에들 오시면은 득템할 것 같은데, 이게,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오, 예.
가격 면에서 뭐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니까 디자인만 마음에 드시면 이 가격에서 딴 데서 못 사시죠.
네. 그런데 다른 가방하고 디자인이 좀 달라.
좀 특이하죠.
예.
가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괜찮은 선택이실 거예요.
네. 글쎄요. 이쪽에는 어때요? 요거는 이제 조금 가격이 나가네요. 요거는,
아, 요런 것들은 워낙에 이제 가격 자체도 그렇고 워낙에 이제 요거는 인기 상품이라 따로 뭐, 예.
예. 아, 인기상, 아, 6만원, 요 정도.
예.
요게, 요거는 6만원 하고 있고요.
예.
그 3만원짜리 뭔가요, 이게?
요것도 이제 하나 남아서 지금 세일하는 거고요.
아, 일제 가죽이네요, 그.
예.
딱 하나. <laughs>
요런 이제 프라다 천으로 된 요런 이제 천 제품들은 이제 3만 원씩 지금 이제
아, 요건, 아, 이건 1000, 프라다 3만원.
팔고 있고.
이게, 사장님, 이거 디자인이 조잡하지 않고 심플하면서도 뭔가 끌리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예.
아, 요거.
양피가 요것도 지금 많이 나가는 가방이야. 이제 통가죽이고.
통가죽. 통가죽 한번 보여줄까요? 너무 멀은가요? <laughs> 통가죽 한번 보여줄게요.
아니요. 통가죽 안 해보시면
예. 속에도 한번.
이렇게 완전 통가죽이죠.
예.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해서
단추로 닫고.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이것도 특이해서 좀 이렇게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 뭐 컬렉션으로 많이 사가지고 가시고, 디자인도 일반적이지는 않아요.
네. 네. 요렇게 좀, 그러니까 좀 다른 가방하고는 이렇게 길쭉하게, 예?
일반적이지는 않은데 이뻐서. 예.
예. 세로로 이렇게 디자인하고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목 메고 어머요?
저기 천은 뭔가요? 천?
겨울에.
저건 이제 요즘 이제 겨울에도 이제 딱 좋은 게 요즘 좀 누비 스타일로 해서
이런 거 하시면 돼요, 남자분들.
아, 누비.
그렇게
네.
많이 판 가방이에요. 저것도 히트 상품이고.
네.
이런 것도 이제 오시면은 좀 싸게 해서 드릴 수 있어요.
네, 2만 원인데 좀 저렴하게.
예, 예.
이건 얼마나 가요?
그 정도? 아, 그거요? 왜 돈을 좀
저 모자가 탐난다. <laughs> 저 뭐예요? 모자죠?
아니, 가방이에요.
가방에?
저게 어떻게 모자로 보여.
아, 저 가방에?
예.
한번 내려서 보세요.
밍크 가방.
그만 들으려고 그래.
나
시베리아 가고 싶은 거야?
<laughs> 모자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이건, 음,
특이하고 예뻐. 팔진 않았죠, 아직. 네, 안 팔았죠.
이야, 이거 모자예요, 가방이에요?
내 스타일인데.
모자죠? 아, 모자가 아니라 저 가방.
모자예요? 가방.
둘 다 왜 그러죠?
<laughs> 아, 가방, 자크가 있고.
가방이죠. 이런 건 6만 원까지 드리고.
6만 원.
예.
아, 야, 밍크인가요, 이거?
예, 예.
밍크. 진짜 독특하다. <laughs> 예.
뭐. 안녕하세요.
예, 물건 잘 봤고요.
예.
이제 겨울이 지나고 이제 또 봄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봄 그 계획은 어떻게 가지고 계신가요?
봄 계획은 뭐 이제 3월 초쯤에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바뀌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신상품들은 그때 되면 다양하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가 이제 언제쯤 될까요? 3월.
3월 뭐 초 한 15일 중순까지는 아마 아이템들이 이제 완전 봄 상품들로 해서 이제 진열이 되고, 간간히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여름 상품, 여름으로 가는 상품들도 간간히 이제 같이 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 또 기대를 하고요. 다시 그때 봄에 오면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물건 잘 봤고요.
예.
이제 겨울이 지나고 이제 또 봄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봄 그 계획은 어떻게 가지고 계신가요?
봄 계획은 뭐 이제 3월 초쯤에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바뀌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신상품들은 그때 되면 다양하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가 이제 언제쯤 될까요? 3월.
3월 뭐 초 한 15일 중순까지는 아마 아이템들이 이제 완전 봄 상품들로 해서 이제 진열이 되고, 간간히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여름 상품, 여름으로 가는 상품들도 간간히 이제 같이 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 또 기대를 하고요. 다시 그때 봄에 오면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